안녕하세요. 휴대폰 직방입니다. 강변 신도림 테크노마트 핸드폰 성지다고 해서 방문했는데 호갱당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 호갱당했을까? 이건 모르고 방문했기 때문이에요. 무조건 알아야 되는 이것에 대해서 또 강변 신도림 테크노마트뿐만 아니라 전국에 위치해 있는 성지 매장에 호갱당하지 않고 방문하는 방법을 저희 휴대폰 직방에서 알려드릴게요. 우선 성지 매장 개통 방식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지는 대리점과 동일하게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둘 중에 하나를 제공받을 수 있어요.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 판매자의 인센티브 중 일부를 제공해준다는 것입니다. 이 보조금은 최소 30만원에서 70만원까지 제공해주고 여기에 공시지원금을 추가로 받으면 최대 100만원 이상 할인받을 수 있어요. 문제는 이 리베이트가 판매자의 마진 중 일부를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고 방문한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알려주면서까지 판매해주는 판매자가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모두 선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냥 선한 사장님을 만나기를 바라며 운에 의지해서 강변 신도림 테크노마트에 방문해야 하냐? 아닙니다. 방법은 성지에서 보조금과 공시지원금이 합쳐진 최종 할인 금액이 표시되어 있는 시세표를 보고 방문하면 휴대폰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휴대폰 직방에서 전국에 있는 성지 매장의 최종 할인 가격이 숫자로 적혀있는 시세표를 공유받을 수 있는데요. 시세표 보는 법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두었습니다. 여기서 확인하시고요. 시세표 보고 마음에 드는 폰이 있다면 댓글이나 카카오톡 링크방에 들어가서 좌표 요청해서 좌표 받고 매장 방문하면 됩니다. 그러면 성지 입장에서 가격을 오픈했기 때문에 절대로 호갱 조건에 영업을 하지 않아요. 성지는 강변 신도림 테크노마트뿐만 아니라 전국에 위치해 있고요. 현재 휴대폰 직방 카페를 통해 스마트폰 저렴하게 샀다고 후기가 꾸준히 올라오고 있어요. 참고로 할인 가격은 매일 변동이 있는 편이고 현재 갤럭시 S25와 아이폰 16을 0원 또는 돈 받고 개통 중이고 보급형 스마트폰을 공짜 또는 돈 받고 구매가 가능해요. 성지 방문하고 싶다면 네이버 검색창에 휴대폰 직방 검색해보세요.